총알 맛 좀 봐라.
바다의 정의의 힘이다. 간다. 계속.
막을 수 있겠어?
총알 맛 좀 봐라.
약속을 지키지 못해. 미안. 바다의 정의의 힘이다. 계속.
잔상 보이는 게 당연하지.
아껴뒀던 총알을 쓸 시간이 좀 봐라.
속도가 전부가 아니라고. 잔상 보이는 게 당연하지.
총알 맛 좀 봐라. 아껴뒀던 총알을 쓸 시간이 좀 봐라.
이장님 나를 위해.
속도가 전부가 아니라고! 반사? 보이는 게 당연하지.
막을 수 있겠어?
나한테 관심이라도 있나?
아껴뒀던 총알을 쓸 시간이
좀 봐라!
속도가 전부가 아니라고! 반사? 보이는 게 당연하지. 반사? 보이는 게 당연하지. 반사? 보이는 게 당연하지.
아껴뒀던 총알을 쓸 시간이
좀 봐라!
반사? 보이는 게 당연하지.
나를 위해!
특제 탄환을 먹여주지.
뭐야, 이건...
좀 더 분발해볼 생각은 없어.